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원책입니다. 여기는 겨울 벌판 같은 망명방송입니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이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한 말씀 하셨죠. 예의 A4 용지를 들고 그곳에 쓴 글을 읽었습니다. 먼저 지난 2년 반에 대한 평가를 하더군요. 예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제가 불필요한 최사, 형용사를 좀 뺐습니다. 지난 2년 반, 과거를 극복하고 미래로 나아가는 전환의 시간이었다. 정부는 시작부터 무너진 나라를 다시 세웠고 정의를 사회의 전 영역으로 확산시켰다. 앞에 한 말씀, 이건 비서 세 사람이 어제 한 간담회 발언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뒤에 말씀은 문 대통령의 본심일까요? 자, 하나씩 짚어봅시다. 나라를 다시 세우다니요. 저 같으면요, 고개를 숙이면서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이 나라는 지금 바람 앞에 등불, 풍전등화입니다. 안보도 경제도 사회의 건전한 기풍도 모조리 무너졌습니다. 그런데도 저를 엄호하느라고 국민들도 편이 갈렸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대충이나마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을 겁니다. 자, 하나씩 다시 짚어봅시다. 먼저 안보입니다. 이제 핵이 아니라도 북한의 신형 미사일 공격과 120만 대군의 공격에 재래식 전쟁도 승리를 장담할 수 없게 됐습니다. 제 솔직한 판단입니다. 평화를 내세우며 미국과 북한에게 비핵화를 맡기는 바람에 북한 비핵화는 사실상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김정은이라는 철부지 독재자의 호의를 믿는답시고 우리 패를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 바람에 우리는 앞으로 오랫동안, 정말 오랫동안, 어쩌면 한 세대를 넘어가도록 머리맡에 핵무기를 두고 새우잠을 자야 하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4강 외교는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화친해야 할 미국과 일본엔 각을 세우고 자존 자주를 보여줘야 할 중국에겐 비굴해 보일 정도로 처신해온 문 대통령 때문에, 글쎄요, 문 대통령 때문에, 문 대통령이 말한 누구도 흔들 수 없는 나라가 아니라 아무나 흔드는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한미동맹은요, 허울만 남았는데도 전시작전 통제권만 넘어오면 마치 자주국방이 될 듯이 착각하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트럼프 정부의 미국이 더 이상 우리를 동맹으로 간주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경제를 짚어볼까요? 정말 처참합니다. 올해 경제 성장률은 2%마저 불가능해졌습니다. 수출과 설비 투자, 고용과 소비 모두 하향 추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급전직하입니다. 문 대통령은 세금으로 늘린 노인들 알바 일자리를 내세우고 있는데요. 30, 40대, 50대까지 중산층 일자리가 속절없이 사라져버려서 이젠 중산층의 기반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저소득층은 늘고 있죠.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올려서 을과 을의 전쟁이 벌어지게 해서 서민들이 일자리마저 줄어들고 자영업자들을 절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듣도 보도 못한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괴이한 경제정책을 펴는 바람에 소득은 늘지 않는데 세금만 쥐어짜듯이 걷어가서 가계의 가처분 소득은 끝없이 줄어들고 빈부격차는 오히려 커졌습니다. 문제는 이 어려운 경제가 이제 회복이 거의 불가능하지 않느냐 하는 데 있습니다. 누가 회복할까요? 이 정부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은 먹거리 개발은 전혀 하지 못하고 오히려 친노동 정책으로, 기업을 옥죄는 정책으로 기업의 투자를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 자, 사회 문제를 한번 봅시다. 조국 게이트에서 보았듯이 이 정부의 권력을 가진 자부터 겉으로는 정의를 외치면서 부와 권력으로 교육을 독점하고 그 알량한 권력과 부를 대물림하는 행태는 여전합니다. 그리고 반성하지도 않습니다. 아마도 모든 국책사업을 전수조사하면 권력이 어떻게 기회를 독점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이라도 태양광 사업부터 뒤집을 것을 저는 제안합니다. 사정이 이런데 문 대통령은 정의가 사회의 전 영역으로 확산되었다고 자평하고 있습니다. 어디 문 대통령은 다른 시대, 다른 나라에서 살고 있었다는 겁니까? 자, 다시 대통령의 말씀입니다. 어느새 절반의 시간이 지났고 이제 남은 절반의 시간이 더 중요해졌다. 어느새라고 표현하신 걸 보니까 대통령에겐 정말 이제 지난 2년 반 시간이 번개처럼 빨리 지나간 모양입니다. 그런데요, 저와 제 주변의 국민들은 아무래도 문 대통령의 국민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시간이 너무 느리게 흘러가니까 말입니다. 마치 뜨거운 양철 지붕 위에 고양이가 된 기분입니다. 뜨거운 양철 지붕 위에 고양이. 테네시 윌리엄스의 희곡이죠. 견디기 힘든 현실 속에 과거의 환상 속에 살아가는 가족의 얘기입니다. 말이 또 잠깐 다른 데로 흘렀군요. 자, 사정이 이런데도 문 대통령은 한반도 정세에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어냈다면서 전쟁의 위험이 제거됐다, 이런 자화자찬을 했습니다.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로 가는 초석을 다지고 있다고도 했군요. 그는 국민이 변화를 체감할 때까지 일관성을 가지고 혁신, 포용, 공정, 평화의 길을 흔들림 없이 달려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죠. 문 대통령은 지금 무슨 변화를 어떻게 체감하고 있다는 건지 정말 궁금합니다. 미치도록 궁금합니다. 나라가 이 지경이 됐는데 시정 골목골목마다 원성이 자자한데 어째서 대통령 귀에는 대통령과 한편인 사람들이 내는 목소리밖에 들리지 않는다는 겁니까? 자, 다른 뉴스 몇 개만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11일, 지금 촬영이 12시 또 자정을 방금 넘었으니 어제군요. 검찰은 정경심에 대해서 14개 혐의로 추가 기소를 했습니다. 주요 죄명은요, 사모펀드와 관련해서는 자본시장법상 허위신고 그리고 미공개 정보 이용, 그리고 업무상 횡령, 범죄수익 은닉규제법 위반도 아마 여기와 연관되었군요. 금융실명법 위반도 있습니다. 자, 입시비리 관련은요, 허위작성 공문서 그리고 위조 사문서 행사, 사문서 위조는 미리 기소가 됐죠. 그리고 보조금 관리법 위반, 사기 이렇군요. 증거인멸과 관련해서는요, 증거위조교사, 증거은닉교사, 그리고 증거인멸교사 등입니다. 앞서 기소했던 이 표창장 위조, 즉 사문서 위조까지 모두 죄명만 15개입니다. 정경심의 딸 조민과 동생 조모 씨도 공범으로 되어 있으니 함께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검찰은 13번 정경심을 소환하고도 조사에 아주 애를 먹었다고 합니다. 몸이 아프다면서 조사 중단을 요구해서 조사는 거의 지지부진했는데 기소 전 마지막 소환 또 몸이 아프다면서 출두를 거절했다고 하는군요. 글쎄요, 이걸 방어권 행사로 봐야 합니까? 참 대단한 가족이라는 생각만 듭니다. 그런데 이 공소장엔 공범으로 적시하지는 않았지만 몇 군데 조국의 이름이 등장한다고 하는군요. 조국은 요즘 변호사 사무실에 다니면서 자신을 방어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뇌물죄와 공직자윤리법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전략을 짜느라고 분주하겠죠. 글쎄요, 언론에 보도된 대로라면 제가 보기에는 그가 공직자윤리법을 빠져나가기는 무척 힘들 겁니다. 우선 그가 돈을 붙인 일시 장소, 그 청와대에 있죠. 그리고 그 돈으로 헐값에 사들인 WFM 주식, 그리고 WFM이 국책사업을 공시를 하면서 주가 띄우기를 했으니까요. 그는 오늘 페이스북에 아내가 기소됐다, 이 몹시 침통하다면서 자신도 기억하지 못하는 일로 곤욕을 치를 것이라고 했더군요. 마치 불의의 검찰이 자신을 공격하고 자신은 그 희생양이 된 듯한 태도, 이 태도를 전혀 바꾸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날이 바뀌었으니 일요일이 됐군요. 일요일 얘기 안 하죠. 문 대통령과 야당 대표들이 청와대에서 만찬 회동이란 걸 했죠.
그러니까 조문에 대한 답례라는 명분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교섭단체도 아닌 민평당, 정의당 대표도 함께했습니다. 조문 답례니까요. 그렇다면 우리 공화당은 왜 뺐는가요? 설마 5명 의원 정의당이 기준이 된 건 아니겠죠? 예, 솔직히 숫자가 많으면 뭐 여야 간에 내밀한 얘기는 물론 담판도 없습니다. 어쨌든 그 모임은 예고한 대로 어떤 합의도 그리고 식사 후에 발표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야당 참석 인원들 중에서 묘한 뉴스가 하나 나왔죠. 이 야당 대표들끼리 고성이 오고 갔다, 이 얘기입니다. 패스트트랙으로 오는 12월 3일 본회의 부의가 예정된 선거법 얘기가 나왔는데 황교안 한국당 대표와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 간에 고성이 오고 갔다는 겁니다. 언론을 종합한 그 장면 스토리가 이렇습니다. 먼저 정동영 의원이 운을 띄웠습니다. 그게 정의원답죠. 선거법 개정에 대통령이 힘을 실어줘야 한다. 그런데 이건 무슨 소린가 합니다. 대통령이 선거법 개정에 힘을 싣다니요. 그거야말로 삼권분립 위반이죠. 내놓고 할 얘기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런데 황교안 대표의 응수가 점잖았습니다. 정부 여당이 한국당과 협의 없이 선거법 개정을 밀어붙여서 문제가 있다. 제가 보수 논객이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이 말은 맞는 얘기입니다. 선거법은 경계 룰이니까요. 그러자 손학규 대표가 한국당이 협상에 응하지 않는다면서 정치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황 대표가 발끈했죠. 그렇게라니요 하면서 언성을 높였고 문 대통령이 중재하는 형식을 취했다고 하는군요. 하긴 군소정당 이 손 대표와 또 정의당 심상정 대표는요, 지금 연동형 비례제에 목을 메고 있죠. 그러니까 황 대표의 말을 듣고 화가 좀 났을 겁니다. 속구칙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연동형 비례제는 대통령제에선 말이 안 되는 제도입니다. 비례대표도 말이 안 된다고 하는데 하물며 대통령제에서 연동형 비례제라니요. 그래서는 안 되죠. 오늘 조선일보에 실린 김부겸 의원 인터뷰가 그래서 더 돋보이더군요. 그는 선거법은 게임의 룰을 정하는 것으로 자유한국당과 합의해 처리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필요하면 문 대통령과 황 대표가 담판 지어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그 인터뷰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런데 그 인터뷰에서 한 말, 대기업 노조가 강자라고 한 말을 지금 청와대와 여당의 누가 동의할까? 참 무척 궁금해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월요일 가장 피곤할 월요일이 지났습니다. 내일 뵙죠. 전원책이었습니다.